황영웅은 한국에서 인기 있는 음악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 삼 분의 심사위원으로 출연하여 팬들과 대중들의 주목을 받았다. 이 대회 참가자들은 모두 뛰어난 가창력을 자랑하며 심사위원들을 열광시켰다. 그러나 황영웅의 팬들에게는 안타까운 에피소드도 있다. 한 참가자가 황영웅에게 좋은 태도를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다. 이 참가자는 백스테이지에서 심사위원을 만났고 예의가 없었고 인사조차 하지 않았다. 황영웅은 상황을 이해했지만 다른 심사위원들은 이런 행동에 대해 상당히 나쁘게 느꼈다. 그 참가자는 자신의 공연을 마치고 심사위원들로부터 칭찬을 받아 본선에 진출할 수 있었다. 그러나 이 수험생은 심사위원들에게 존경이나 품위를 보여주지 않았다. 황영웅은 아름다운 목소리와 뛰어난 퍼포먼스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태도가 좋지 않았고 남을 존중하지 않아 결국 본선 진출 자격을 얻지 못했다고 지적했다. 이 행사는 트로트 음악계의 예절과 존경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황영웅은 다른 아티스트들과 대회 규칙에 경의를 표했다. 이 사건은 팬 커뮤니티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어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화제가 되었다. 황영웅과 미스트로트 삼의 팬들은 트로트 음악의 중요성과 존엄성에 대한 견해를 밝히며 황영웅 등 심사위원들의 결정을 지지했다. 황영웅은 이 대회에서 매우 전문적인 역할을 하며 개인적인 태도가 심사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참가자들의 재능과 연주 실력을 바탕으로 평가와 채점을 했다. 이것은 모든 관객과 다른 참가자들에 의해 높이 평가된다. 미스트로트 삼 대회는 참가자의 부적절한 행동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트로트 음악의 발전을 상징하며 계속 관심을 끌고 있다. 황영웅 등 심사위원들의 전문성과 존경은 이 분야에서 가장 뛰어난 참가자를 선정하고 자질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. 황영웅은 또 다른 참가자들과 트로트 음악 분야의 풍부한 경험과 깊은 지식을 공유했다. 이러한 모든 행사들은 황영웅의 인기와 전문성, 그리고 그의 성격에 대한 대중의 존경과 애정을 강화시켰다.